자, 국민기업 관성에서 전해드리는 오늘 네 번째 소식입니다. 자, 어, 여러분들한테 오늘 이야기를 아까, 아까 전에도 제가 여기 동영상에 잠시, 어, 녹음을 했었는데요. 어, 혹시 제 동영상을 보시는 이 국내 투자자분들은 덥석덥석 주워 먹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어, 제가 누차 이야기하지만 이 국민기업 관성이 지금, 음, 하한가에, 하한가에다가 물량을 지금 던져놓은 지 지금 거의 두 달, 두 달째입니다. 자, 십 원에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십오만 원까지, 환율이 높아서 십오만 원까지 올라갔다가, 자, 하한가를 지금 한 달 반을 친 겁니다. 하한가. 여기 영 점 영영영일, 그러니까 하한가에 물량이 잠겼던 거예요. 잠긴 세월이. 자, 잠겨놓고서 이날 오, 육백 퍼센트, 육백 퍼센트 이틀. 자, 요날도 한 사백 퍼센트, 요날도 한 삼백 퍼센트. 자, 영 점 영영일 달러에서 영 점 영칠까지 칠백 퍼센트 아닙니까? 자, 칠백 퍼센트 여기 천, 요날 천삼백 퍼센트, 그리고 이날은 이천육백 퍼센트. 자, 요 조그만 것도 이거 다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씩이에요. 한 달 반 동안 외국인들한테 제가 마약 주사를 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백만 원어치 투자를 했으면 그 다음날 칠백 퍼센트, 또 백만 원 날, 어, 백만 원에 사놓고 난 다음에 또 하한가 치고 나면서 또 그 다음날 되면 또 천삼백 퍼센트, 이렇게 돈을 먹었던 사람들입니다. 이게 외국인들한테 마약 주사를 놓은 거죠. K 다이아몬드를 못 잊어버리도록. 자, 그리고서 지금 이제 완전하게 하한가에 지금 약 한 이십 일 동안, 여기서부터 이십 일 동안 하한가에다가 잠궈 놓고 지금 이제 하한가를 푸는 겁니다. 풀면서 이제 국내 사람들한테, 아, 대한민국 국민들한테 지금 약 일주일가량 제가 지금 홍보를 하고 있는데요. 이게 하한가 영 점 영영일에서 매수 못했던 사람이 지금 여기 보시면 뭐 삼천오백, 삼천오백육십삼만 구천백삼십오 주, 아까 전에도 제가 계산을 해봤지만 삼천칠백만 주 잡으면은요, 삼천칠백만 주 대충 잡으면 지금 환율이 약 영 점 삼구 원, 자, 뭐야, 아, 환율로 따지면 영 점 한 삼구 원 정도 될 텐데, 이게 지금 약 천사백사십삼만 원이거든요. 이게 보나마나 뭐 국내 투자자들은 때려주고도 아니다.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이거 분명히 외국인인데, 지금 제가 이게 하한가에다가 잠궈놓은 이유는 매도 물량, 매도 물량 내놓으라는 얘기죠. 이거 지금 삼억만 주, 이거 지금 제가 다 매수 되게 매수, 그러니까 빼앗겼던 물량을 지금 회수하는 물량인데, 그러면서 이제 국내 투자자들한테 한 십만 명을 내가 모으자. 이 K다이아몬드, 케이에스 월드코인의 아미 군단을 만들자. 한 십만 명. 그래서 앞서 여러분들한테도 얘기했다시피 스타벅스 커피 한 잔 덜 마시고, 그리고 치킨 한 마리 덜 마시고, K다이아몬드 코인 한번 찔러라도 한번 봐보자. 뭐 그 뭐 그 정도 해봐야, 뭐 스타벅스 해봐야 뭐 돈, 돈 오천 원, 육천 원, 치킨값 한 마리 해봐야 한 이만 원이니까. 그래서 대한민국의 아미 군단을 이제는 만들어야 되겠다. 해외 사람들한테는 내가 그동안에 육 개월 정도 뭐 삼십이억 마약 주사를 제대로 놨기 때문에 저 사람들 못 떠납니다. K다이아몬드. 근데 지금 이제 요렇게 하한가에서 지금 접어놨다가 영 점 일, 영 점 이, 지금 영 점 영영삼 원이 지금 오 일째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영 점 이, 영 점 영영영이 달러가 지금 안 무너지니까, 그러니까 무너지지 않는다는 게 이제 제가 물량을 취소를 그동안에 많이 시켰거든요. 아, 많이 이렇게, 어, 트릭을 썼기 때문에. 그리고 난 다음에 오 일째 지금 굳건하게 있으니까 지금 삼천 약 오백육십삼만 주를 지금 이렇게 완샷으로 먹었는데, 아, 이런 사람들이 많으면 골치 아파요. 내가 백만 주 정도까지는 뭐, 백만 주 해봐야 뭐 삼십구만 원 정도니까 국내 투자, 투자자들한테 얼마든지 뭐 그 정도까지는 나눠드릴 용의는 있습니다. 제가 원하는 건 이런 사람들 만 천팔백구십오 주, 만 천팔백구십오 주 이거 해봐야 만주 해봐야 얼마입니까? 아, 삼만 구천 원 되나요? 만주면 합이면은 뭐 한 칠만 원 정도 되는 거니까. 이런 사람들 때문에 제가 지금 하한가를 잠가놨는데, 이게 지금 삼천오백만 주를 갖다가 완샷으로 지금 오늘 이런 비슷한 현상이 지금 벌써 몇 번 나왔습니다. 칠백팔십만 주, 삼백칠십만 주, 삼십만 주 이런 사람들을 들어와야 되는데, 이거 십만 주, 사십만 주 이런 사람들이 들어와야 되는데, 만 이천 주 이런 사람들이 들어와야 되는데, 이게 지금 이천육백만 주 아닙니까? 지금 이천육백만 주. 오늘 아침에도 이거 새벽에, 새벽, 새벽에 이게 지금 우리 다 잠잘 시간인데 새벽 세 시 오 분 이천육백육십만 주, 그 다음에 삼천오십구만 주, 구백칠십만 주, 천사백만 주. 지금 거래량 지금, 지금 뭐 오늘 이게 새벽 한 시, 새벽 두 시서부터 지금 이제 뭐 그래봐야 반나절도 안 지났는데, 거래량이 지금 뭐 어제 물량이 지금 절반 넘게 지금 거래량이 터졌어요.
아, 골치 아픕니다. 어, 최근 며칠 사이에 이렇게 이천백만 주, 제가 그래서 이 국민기업 관성, 이, 이게 백서입니다. 이게 K다이아몬드 코인 백서. 백서에 그 전에 상장을 했을 때는 요 링크 주소를 제가 걸어놨어요. 이게 누르면 국민기업 관성으로 바로 이렇게 넘어가거든요. 우리 카페로. 자, 그래서 이것도 누르면은 이 유튜브로 넘어가고, 그래서 제가 이 링크 주소하고 뭐 트위터 이거 싹 다 삭제했거든요. 이거 트위터, 텔레그램 넘어가기, 어? 싹 다 없애버렸, 없애버렸다가 제가 요거 링크 주소 건지가 지금 한 일주일 정도밖에 안 돼요. 일주일. 이런 걸 보고 이게 해외 거래소 여러분들 이렇게 뭐 들어가서 상장하는 거 이런 거 들어가서 보시면 알지만, 보시면 알지만은 이게 뭐라 그럴까요? 음, 백서가 백서 한 장 달라당 있고 이렇게 트위터, 텔레그램 연결하고 뭐 유튜브 연결하고 이런 코인이 없어요. 이런 코인이 정말 뭐 지명도가 높은 뭐 리플이라든가 뭐 이런 뭐 에이다, 솔라나 뭐 이런 거 빼고 도지코인 이런 거 빼고 이거 아, 세상에 누구도 알려주지도 않는 뭐 지명도도 없는 이 K다이아몬드 코인이 이렇게 링크 주소 이렇게 걸어놓고 이러, 이런 코인이 없습니다. 삼만 개 중에. 우린 죽으라고 노력하잖아요. 죽으라고 노력하잖아요. 이게 이게 지금 백서인데, 어? 여기 이렇게 이제 클릭을 하면 이제 백서로 이렇게 이렇게 넘어갑니다. 이게 자, 이렇게 이제 넘어가고 영문 페이지도 있어요. 영문 페이지도 있고 이런데 이 링크 주소를 보고 요놈들이 이게 제가 걸은 지 며칠 안 됐거든요. 이제 다시 걸어라 그랬는데 이런 걸 보고 들어와서 야, 이거 최소한 scam은 아니겠구나. 어? 아, 머리 돌아버리겠습니다. 이런 사람들 때문에, 이런 사람들 때문에 이게, 이게 다 지금도 이거 누-, 누가 또 사백이십팔만 주 또, 또 들어왔는데 이런, 이런, 이런 애들은 국내 사람들이 아니에요. 이게 사백이십, 저게 사백삼십만 주만 따져도 돈이 저게 몇백이거든요. 사백삼십만 주 곱하기 영 점 삼구원 하면 뭐 백육십만 원이니까 뭐, 뭐 국내 투-, 투자자들 뭐 살 수 있죠. 살 수 있어요. 이죠. 뭐 백만 주 이하까지는 뭐 그나마 괜찮습니다. 괜찮은데, 아, 이거는 이거 골치 아픕니다. 이거. 이런 애들이 이게 이 삼천 몇백만 주 오늘 몇천 주짜리가 지금 벌써 네 번 터졌는데 매도 물량이 지금 그저께는 약 한 오백만 주가 나왔어요. 그저께는 매도 물량이 영 점 영영영이 원에 여기 지금 하나, 하나 나왔잖아요. 지금 삼만 오천 주, 삼만 오천 주. 어, 그러니까 어제, 어제 하루 왼종일 매도 물량이 삼만 오천 주밖에 안 나온 겁니다. 그저께는 약 한 오백만 주 나왔어요. 그저께는. 근데 오늘은 뭐 하나도 안 나옵니다. 하나도 안 나오고 오히려 이렇게 이천만 주씩 이렇게 막 먹어버리면 이게 다 단타 세력들이거든요. 이게 제가 지난 몇 달 동안에 이렇게 마약 주사를 놔서, 그리고 기술적으로 딱 보면 벌써 이십일선 딱 올라타고 뭐 이런 거, 이런 거 보고 앉아가지고, 아, 이런 사람들이 들어오면 골치 아픕니다. 이 단타 세력들이에요. 이런, 이런, 이런 애들은. 그래서 뭐 영 점 영삼 원에 뭐 어느 날 갑자기 제가 요거 매도 물량 딱 호가 제껴놓고 이러면은 그냥 몇백 프로씩 이게 수급이 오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이게 지금 이천억만 주를 자그마치 이천만 주도 아니고 이천억만 주를 매도 물량을 걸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들어와요. 이게. 그래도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거 뭐 막을 수도 없고, 왼병, 씨. 아, 진짜 골치 아픕니다. 이렇게 만주, 뭐 십만 주, 사만 칠천 주 이런 사람들이 이, 이거 다 거의 뭐 확률적으로 제가, 어, 국내 이렇게 들어오는 사람들이면 이게 뭐 생태계 확장 때문에 뭐 감소하고 지금 시작하는 일인데, 이렇게씩 이렇게 막 들어오면, 아, 이건 대책 없습니다. 이건, 이건 좋은 현상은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이 코인 활성화로 따지면은 뭐 나쁜 거는 아니죠. 나쁜 건 아닌데, 이 코인이라는 게, 이 코인이라는 게 단타 세력들이 들어오면, 아, 이게 좀 <laughs> 골치 아픕니다. 주가 관리하기가. 그러니까 개인적인 이런, 이런, 이렇게 삼천 몇백만 주씩 쏘고 들어오는 애들들은요, 얘 오늘 보니까 뭐 보나마나, 보나마나 오늘 일억만 주 넘게 얘가 매수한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은 새벽에 이천육백만 주, 이천육백만 주, 삼천오백만 주, 천사백만 주, 구백만 주, 거의 비슷한 시간이잖아요. 이게 지금 천사백만 주, 거의 뭐 일억 원 넘게 지금 일, 일억 주 넘게 지금 거래를 한 것 같은데, 이런 애들이 들어오면 이거 막 장난치거든요. 여기. 물론 이제 개미들은 좋습니다. 이렇게 이게 손바뀜이거든요. 이게 손이 바뀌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좀 재력이 있는 사람들이 들어오는 거죠. 이제 그, 그러면 저런 애들은 들어오면 막 시장을 교란해요. 막 호가창 막 조절하면서. 그러니까 내가 주인이 아니라 이런 새끼들이, 이런 새끼들이 지가 주인이야. 그래서 막 여기서 막 사기친다니까 막 끌고 올라가고 막 이래가면서. 아, 그러면서 이제, 어, 떠넘기는 거죠, 물량을. 그런 현상이 지난 몇 달 동안에 있었습니다, 여기서. 아, 골치 아픕니다. 국민기업 관성입니다.